후보는요, 5개 재판을 받고 있고 범죄 사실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 대통령으로 두시겠습니까? 무슨 범죄 사건하고 연루된 사람들이 어떻게 7명이나 유명을 달리합니까, 여러분? 인터넷에서 이재명 후보가 무섭다고 드럼통이라고 불리는 거 아시죠? 이런 범죄자 후보가 다시 대통령 후보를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대로 놔둔 것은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심판해 주셔야 됩니다. 범죄자 대통령으로는 나라의 미래가 없습니다. 하나로 뭉칩시다. 우리 후보 살아온 행적이나 그동안 경기도지사로 국회의원으로 또 장관으로 업무 역량이나 보면은 정말 자랑스러운 후보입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로 뭉쳐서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6월 3일 반드시 우리 김문수 후보 대통령으로 꼭.